지금은 여섯 시 십 분입니다. 원래 학교 갈 때 여섯 시 한 삼, 사십 분에 일어나는데 오늘은 개학식이기도 하고 영상도 찍느라 조금 일찍 일어났고 그럼 저는 이제 씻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스폰지밥 물통입니다. 이렇게 머리도 감고 왔는데 머리를 조금 말리고 스킨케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세일러문 양말을 신을 겁니다. 이렇게 진짜 오랜만에 교복을 입었고 그러면 이제 스킨케어를 하러 가봅시다. 이제 스킨케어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요즘에 이마에 트러블이 심해서 앞머리를 잠깐 까고 다니는데 어, 이걸로 고정을 해주고 할게요. 어, 일단은 스킨 먼저 발라줄게요. 이거는 이니스프리 그린티 밸런싱 스킨입니다. 이거를 여기 솜에 묻혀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그냥 얼굴을 닦아내듯이 발라줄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어제 같이 산 로션인데 이니스프리 그린티 밸런싱 로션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덜어서 발라줄게요. 저희 학교는 화장이 아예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귀찮아서 선크림도 안 바르고 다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시카젤을 발라줄 건데요. 이것도 어제 구독자분께서 추천해주신 제품입니다. 이니스프리 비자 시카젤이고 제가 피부 트러블 때문에 고민이라고 스킨케어랑 같이 뭐 좋은 제품 있으면 추천해달라고 올렸었는데 거기서 이 시카젤을 추천해주셨더라고요, 구독자분들이. 이게 그냥 크림 전 단계에 발라주는 어, 피부 진정해주는 그런 젤이라고 해요. 제가 어제 밤에 한번 발라봤는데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투명하게 나오는 이런 젤 타입이고요. 이렇게 투명하게 나옵니다. 얘를 원래 얼굴 전체에 발라주는 거긴 한데 트러블 난 데 위주로 발라주면 좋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마 부분이랑 볼따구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발라줄 거예요. 마무리감이 되게 좀 뽀송뽀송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발라도 막 끈적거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저의 스킨케어는 끝이 났습니다. 오랜만에 학생증도 메고 갈 거예요. 어, 이제 가방을 싸줄 건데요. 안경이랑 이거는 라플라스의 마녀, 지금 읽고 있는 책이고요. 이따가 야자 시간에 쓸 스터디 플래너도 챙겨갈 거고 방학 숙제 한 것들도 챙겨갈 거고, 아 그리고 제가 원래 그 로아드로아 연보라색 가방을 썼었는데 어, 이제 다시 학기 중에는 이 가방을 가지고 다니려고 합니다. 제가 방학 때 공부도 안 할 거면서 교과서를 한 두세 권 가져왔더니 되게 가방이 무겁네요. 제가 팔월 달에 저녁 신청을 안 했기 때문에 과일을 싸가서 이따가 먹으려고 하는데 토마토랑 바나나를 싸가려고 합니다. 이 컵은 다이소에 파는 투명 컵인데 여기 담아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고, 어머, 진짜. 이 바나나도 챙겨갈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싸갈 건데 저는 아침에 따로 밥을 먹진 않고 이거를 싸갈 거예요. 지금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어, 아침 대용으로 먹거나 그냥 중간에 배고플 때 먹을 겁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이렇게만 먹으려고 해요. 또 가방에 챙기려고. 가방이 이렇게 무겁게 꽉 찼습니다.
저는 항상 일곱 시 십 분에 나가서 이십 분에 통학버스를 타고 학교로 갑니다. 학교가 좀 멀기도 하고 등교가 여덟 시 오 분까지여서 조금 일찍 나가는데 그러면 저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